아, 만땅 채우는 거 개에반데 이거. 와, 또 겁나 안 나오기 시작했다. 아, 씨. 뽑기만 하면 뭐 잘 나올 데가 없네. 나는. 나왔다. 이제부터 사장 봐주지 않는 거야! 아, 이거 post up을 써야 되네. 아, 별론데. 블록 범위. 와, 많이 올라가네. 와, 이거 뭐 덕규 수준으로 올라가는데? 와, 이게, 이게 좀 좋네. 이게. 이 fadeaway가 생명인데, 이 성현준이 fadeaway가 없노. 페이더웨이! 아, 이건 있어야지, 무조건. 오케이. 완전 사기 아이가, 이거. 어, 삽삭인데? 진정한 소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안 좋다노, 이거. <laughs> 개 좋아요. 자, 오만 캐시로 시작합니다. 뽑자. 또 나올 생각도 안 합니다, 이거. 어찌된 일이고. 아, 현준이 나온나, 빨리. 현기증 난다, 나온나. 아, 만땅 채우는 거 개에반데, 이거. 와, 또 겁나 안 나오기 시작했다. 아, 씨. 와, 이거 더럽게 안 나온다. 아, 뽑기만 하면 뭐 잘 나올 데가 없네, 나는. 특공카드 다 나왔고 지금 <laughs> 꽉 채운다, 이거. 아, 뭐야. 자녀 네 장, <laughs> 두 장, 스물일곱 개. 아, 꽉 채우네. 아우, 씨. 와, 천장이야. 나왔다. 한 장 남았어. 이십 개. 와, 씨. 구백구십칠? 어딨노? 승현주이 어딨노?
이제부턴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이제부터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이거 맞나? 일단 이거 사면 되잖아.
추천 살아있네.
이제부턴 사정 봐.
자, 찍어봅시다. 어허. 아, 좋아. 아, 이거 post up을 써야 되네. 아, 별론데.
추천 살아있네.
나도 이 크로마키 초록 색깔, 상향의 색깔은 표현이 될 수 없습니다. 안타깝네요. 노마크 미들슛 명중. 이거 기존의 돌파랑 비슷하네. 이것도 포스트. 아, 훅슛 하는 척 하면서, 아, 들어가는 거. 들어가서 훅슛. 이거는 post up을 써서 들어갔다가 훅슛이고.
추천 살아있네.
이게 이지선다네. 어, 쓰잘데기 없는 거네, 이것도. 어, 별론데, 스킬은. 지금 찍는 거는 크게 훅슛 말고는 쓸 게 없는 것 같아요.
돌파하는 것도 그렇고 자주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실전에.
훅슛인 거 드리블 저건 좀 괜찮은 것 같고. 뭐야, 이거. 아, 이게 탭슛이구나. 이거 하나로 각현준이 살아남는 것 같은데, 리바운드 쟁탈 많이 올라가고, 삼 점 쏘고, 뒤에 있는 공까지 범위가 증가되는 거네요.
One hand 차단. 아, 이거 블로킹.
블럭 범위, 와, 많이 올라가네. 와, 이거 뭐 덕규 수준으로 올라가는데? 와, 와, 재밌겠구만.
기린. Alley-oop. Alley-oop. Oop, oop, alley-oop.
아, 이거 엘리오 못 쓰겠죠, 이거 아무, 아무래도.
이게 통하면 뭐 고릴라 그 alley-oop도 쓰지. 채치수 쓰레기네 완전. 아, 이거 패, 패스는 괜찮네. 어, 이거 패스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자주 쓰면은 시간만. 아, 이거 어, 황, 이 명중률 올라가네? 오 퍼센트. 와, 십 퍼센트나 올라가. 와, 이게, 이게 좀 좋네, 이게. 아, 내한테 좋은 건 아니고, 우리 편한테 좋은 거네. <clears throat> 포스트 패스. 아, 이거 좋네. 이거, 이건 좋네요. 아, 이게 왜 fadeaway는 없지? 이 fadeaway가 생명인데, 이 성현준이 fadeaway가 없노? 이렇게 해가지고 뭐 덩크를 해야 돼? 훅슛밖에 없어? 아, 이거 별론데. 아, 스핀 덩크 있구나. 상향 유니폼입니다. 상향 유니폼. 가려져가지고 그래요. 사라져서. <clears throat> 표현을 해, 하고 싶은데. 아, 이거 페이더웨이 있네요. 페이더웨이! 아, 이건 있어야지, 무조건. 이거 받으면 남겠는데? 계산 잘못했나, 내가?
이제부턴 사정.
아, 딱 두 장! 크, 내 계산은 틀린 적이 없어요! 살아있네! 다이아로 사야지. 딱 두 장 차이 나네요. 천재인가? <laughs> 됐어요. 백 퍼센트 됐어요.
이제부턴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룬을 한번 만들어보자. 원빅용, 투빅용 두 개 만들어야 되겠네. 원, 원빅.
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기다려봐.
파워 백구보다 높다고? 파워 구십이에 도약 백에 백칠. 아, 이거 올라가는 것까지 봐야 되는데. 조금 더 올라가긴 하네. 방해저항 높고 도약이 팔십밖에 안 돼? 도약이 너무 낮은데? 와, 블락 좋다. 수치도 좀 높네. 훅슛이 잘 안 들어간다고요? 이게 제일 낫겠는데요? 이런 캐릭터는 무조건 스윙맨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블락이 백호보다 좋은 것 같은데 투빅용. 이것도 다 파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투빅이라도. 아, 애매하긴 한데요. 투빅은 그냥 도약으로 가볼까? 요게 베스트 같은데? 스윙맨이 있어서 블락은 따로 손 안 대야 안 대고 그냥 가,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도약눈.
추천 살아있네.
이게 도약눈이고. 아, 그래? 나 파워 끼고 나왔어, 방금. 투빅이라 가지고 도약 낄라다가 그냥 파워 꼈다.
나이스 슛!
선불은 내가 끼고 끼면 되겠죠? 나이스. 어, 네. 어, 티, 태빈. 아, 그냥 리바를 잡았어. 멍청하게. 멍청하고로. 오케이. 실수입니다.
Nice. Nice. 오케이. 완전 사기 아이가 이거. Nice.
자, 다들 공격하자.
어이, 삽삭인데? 누가 안 좋다고 하는 이거. Nice. 아, 들어가는갑다. 진정한 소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블락도 개 좋아요. 진짜. 블락이 진짜 좋아요.
굴욕이다.
아, 까비. 이건 너무 많이 벗어나서 안 발렸고. 발리는 건데. 아,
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
아, nice. 진정한 소잡. <laughs> 좋아. 누가 안 좋대, 이게. 수비 좋고, 수비 좋고, 아주 좋고. Very very good. 소리 질러. Very very good. Nice.
자, 공격하자.
누가 안 좋다노, 이거. <laughs> 개 좋아요. 어, 좋아. 파워룬입니다.
어디 두고 보자 이 맥이야.
Nice 수비! 통하지 않아, 우리 권혁이한테.
나이스 어시스트.
Nice. 아, 나, 어, 까비.
리바운드는 내 거다.
<laughs> 까비. 방금 까비.
재미있군. 나이스 슛! 이제부턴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와, 씨, 다행이다. 이거 발릴 것 같아가지고.
어디 두고 보자 이 맥이야.
Nice. 괜찮아. Nice block! 통하지 않습니다, 잘. Nice block!
나한테
아,
날 믿어.
개좋네. 그런 표현 잊지 마라. 해남이 보고 있다. 와, 블락 좋다. 좀 더 나와도 발려. 까비.
이렇게 가끔씩 섞어주면서. 개 좋아 진짜. 아, 진짜 좋다. 이제 알아버렸어. 우리 편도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서. 까비.
재미있군.
하, 좋다. 한 번 더 통하나?
이제부터 사정 봐주지 않는 거야.
아우, float였어요. 랜덤 게임. 역시 랜덤 게임이에요. 안 통해요.
이런 건가?
잔상 섞어봐야 안 통해. 오, 오, 나이스. 내 거야, 내 거야! 한번 써볼까?
아니,
나이스. 오, 쏘리요.
나한테
나이스!
이제 상대해주지.
누구든지 내 앞에서 쉽게 덩크를 하지 못해. 절대로.
나이스.
누구든지 내 앞에서 쉽게 덩크를 하지 못해.
아, 좋다, 연계. 지렸구요. 철삭슛 갑니다, 이제. 아, 육 초밖에 안 남았나? 나이스.
나를 이기지 못한다.
야, 여기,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주세요. 주세요! 에이. 까비. 철삭슛 보여드려야 되는데. 하, 좋습니다. 듀오 하니까 지수가 없네. 블락도 좋구요. 각현준 블락 진짜 좋네. 어, 좋다. 체감이 확 되는데요.